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의 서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레이홈 경비 시스템을 직접 설치하기 위해서 업체를 방문했습니다. 예고 드린 바와 같이 이 시스템은 제가 설치하지 않고 업체 대표님께서, IT 1도 모르는 업체 대표님께서 직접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혹시 대표님 자리에 계신가요?
아, 대표님이 고민하시다가 자기는 차마 창피해서 안 되겠다고, 네, 제가 대신 지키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 말씀 못 들었는데.
연락이, 연락도 없이 도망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혹시 그 매뉴얼 사이트는 보셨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사장님 대신, 예, 제가 그 사이트는 다 미리 받았습니다. 예.
아, 네. 그러면 정정하겠습니다. 업체 대표님께서 창피하셔가지고 못 찍겠다 그러니까 직원분이 대신해서 그 설치 영상은 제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사이트를 통해서 매뉴얼은 한번 숙지를 해놓은 상태라고 하시는데요.
네.
예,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미 예상 설치 도면을 미리 그려 놓으셨네요.
네.
대략적인 구조를 보시면 사무실에 카메라 한 대, 허브 한 대, 경광등, 문열림 센서, 리모컨이 설치될 것 같고요. 창고가 좀 규모가 있는데 보시면 움직임 센서, 연기 감지 센서, SOS, 그리고 무선 카메라 한 대 이렇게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직원분께서 직접 설치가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설치를 시작해 보실까요?
네. 자.
아, 레이홈 앱을 까시는 건가요?
네, 네, 네. 이거를 뭐 먼저 핸드폰에 어플 깔라 그러더라고요. 카카오톡 로그인. 네, 그럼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허브 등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여기 매뉴얼 나인 대로 전원을 누르면, 네, 보라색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보라색 계속을 누르겠습니다. 아, 핸드폰에 와이파이를 설정을 해야 되네요. 계속. 그러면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넣고, 네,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예. 매뉴얼에 나와 있는 대로 하면 많이 헷갈리지 않고.
그래서 허브 등록은 이게 파란불이 나오면 깔끔하게 시스템에 등록이 된 거고요. 그러면 다음 센서들을 허브에 한번 등록해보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를 하나씩 등록해 볼까요?
네. 자, 먼저.
뒤에 버튼을 눌러서 이 버튼을 눌러서 등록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센서 등록 모드. 그러면 허브 불이 이렇게 깜빡이게 되고요. 왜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센서에 전원을 누르면 등록 모드일 때 삐리링 소리가 나면서 여기 보시면 동작 감지기라고 하나가 등록됐습니다. 동작 감지기는 내부에 온습도 센서가 있어서 25도에 습도 50%라고 표시되고 여기에 배터리 용량이 표시됩니다. 다음은 연기 감지 센서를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등록 상태입니다.
연기 감지 센서가 등록이 됐다고 소리가 나오면서 연기 감지 센서가 여기 추가된 게 보입니다. 지금 전원을 넣은 부분은 무선 모듈이고요. 실제 연기 감지기에 연결을 하셔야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보실까요? 테스트 버튼.
네.
연기 감지기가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게 보이고요. 연기 감지기 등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삐리링 소리가 나면서 경광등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어우.
연기 감지기를 켰을 때 경광등이 같이 이렇게 알람이 울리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경광등 메뉴를 한번 선택해 보시겠어요? 하면 경광등 켜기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10초간 알람이 울리면서 경광등을 시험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경광등 등록은 잘 됐고요. 같이 연기 감지기도 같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등록을 누르셔야죠.
네.
등록이 되었고요. 열린 감지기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열린 감지기에 빨간불이 사라졌고요.
네, 이거를 빼면,
빼보시면 빨간불이 되면서 문이 열렸다는 걸 표시해 줍니다. 열린 감지기가 정상 동작되는 거 확인했고요.
네.
등록이 되었고 앱상에 키패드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거 테스트 같은 경우는 기본 비밀번호가 1234567이거든요. 1234567을 누르고 123456을 누르고 경비 설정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록 이거를 안 누르셨네요. 그러면 지금 현재 화면에 외출로 표시되면서 경비가 설정이 된 상태고요. 해제를 한번 눌러보시죠. 1234567을 누르고, 네, 그러면 경비가 해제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SOS 버튼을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이를
엄마.
빼시면 네, SOS 버튼이 등록이 됐고 화면에 SOS 버튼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아, 그 휴대폰으로 경비 알람이 오면서 경광등이 심각하게 울고 있습니다. SOS 버튼도 용도에 따라서는 참 쓸모가 있을 것 같은 제품이고요. 그러면 이제 카메라를, 센서는 다 등록이 됐고요. 카메라를 한번 등록해 볼까요? 그럼 유전원 카메라부터 한번 등록해 보실까요?
네.
초기 상태는 저 LED가 계속 깜빡이게 되거든요. 빨간색이. 와이파이를 켜놓으신 상태로 작업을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이름을 넣어주셔도 되고 디폴트 값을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에 비밀번호를 넣어주십시오. 연결이 되게 되면 카메라의 LED가 더 이상 깜빡이지 않거든요. 네, 카메라가 <clears throat> 등록된 게 보이고요. 카메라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네.
어우, 이렇게 영상이 실시간 영상이 나오네요. 뭐 살짝 delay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우면 영상이 이렇게 넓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전원 카메라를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법은 잘 아시죠?
그러게요.
뒷면에 나사를 풀러서 배터리를 장착해야 됩니다. 배터리가 일반적인 배터리는 아닌 것 같은데 어디서 레이홈 사이트에서는 구매가 가능해 보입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우선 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록 전이면 앞에 LED, 빨간 LED가 깜빡깜빡하게 됩니다. 초기화 상태일 때. 네. You can to 카메라가 움직임, 처음에 등록하면 이 실시간 영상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시간 영상을 누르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무선 카메라, 유선 카메라, 그리고 센서들이 다 등록이 된 상태고요. 그러면 실제로 설치를 해서 정상적으로 잘 동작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